가까이로 이사해요. 오, 주일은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예배는 십 분 전에 도착해서 기도로 준비해요. 할렐루야 주님, 주님 찬양해요. 주님의 주님의 은혜로 우리 교회 만세. 전 성도 일 년에 한 명 전도, 모든 성도 긍정적인 말만 해요. 속회에 참여하며 믿음 회복, 성령의 은혜로 할렐루야 주님, 주님 찬양해요.
음악 좀 더 크게 안 돼요? 모니터를 크게 해주세요.
주님의 은혜로 우리 교회 만세.
아멘.
대자녀 교회로 인도하고 교회에서 한 개 이상 봉사하고 주일엔 대중교통 이용하며 어린이들 기뻐하네. 할렐루야 주님, 주님 찬양해요. 주님의 주님의 은혜로 우리 교회 만세.
모든 성도.